중보기도의 시간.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사사기 3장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미주복음방송을 사랑하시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8월 두 번째 월요일 중보 기도 시간을 인도하는 세리토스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 기도 시간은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인 한국을 위해, 그리고 이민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213-365-1190, 213-365-1190으로 전화해 주시면 곧장 여러분의 전화 받고 같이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KGBC AM 1190 미주복음방송으로 카톡을 보내주셔도 그 카톡을 보고 같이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먼저 우리 미주복음방송과 방송선교를 위해서 후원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8월 둘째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매 주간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모든 세계를 주관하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기도하는 시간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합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간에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 축복의 역사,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바라옵고 원하기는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때에 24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하는 우리 귀한 미주복음방송의 사명이 크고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을 감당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많은 힘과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오늘까지 인도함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라옵고 원하기는 우리 이영선 사장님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미주복음방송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귀한 미주복음방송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미주복음방송의 모든 스태프진들 하나님 아버지 방송 선교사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있습니다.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무더운 아버지 하나님 상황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스태프진들 한 사람 한 사람 성령 충만케 하시고 지혜 충만케 하시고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스태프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바라옵고 원하기는 이 미주복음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후원하는 아버지 후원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귀한 물질로 하나님 후원하고 있는 후원자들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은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모든 청취자님들이 같이 마음을 합하여 아버지 하나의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의 모든 기도 제목을 들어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고 구할 때 응답받은 줄 믿고 감사함으로 저희들이 이 기도 시간 하나님이여 용광로, 영적인 용광로처럼 우리 자신이 녹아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물러나게 하시고 죄악된 것이 아버지 하나님 씻어지게 하시고 오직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과 거룩함으로 저희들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시간 되게 주님 도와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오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일어나는 시간 되게 주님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먼저 우리 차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 차세대들이 어떠한 차세대들 자녀가 되어야 될까 할 때 정말 오늘 이 시대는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꾼들이 오늘 우리 차세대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그런 일꾼처럼 맡은 작은 일에도 충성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꾼들이 오늘 우리 차세대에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사사시대와 같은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도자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끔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 차세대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그 기도하기 전에 간단하게 묵상시 하나님의 일꾼 어떻게 살 것인가 간단히 나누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꾼 어떻게 살 것인가? 어렵고 힘이 들수록 참 일꾼 필요하다. 하나님 일꾼 들어 역사를 행하신다. 하나님 뜻 묻고서 행하는 일꾼 된다. 책임과 용기와 헌신, 희생정신이 있다. 하나님 언약 지키며 영적 싸움을 한다. 약점을 극복을 하며 쓰임받는 자 된다. 하나님 일꾼과 함께 주를 따르며 산다. 오늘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한 것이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순종하고 우리의 연약한 그 약점을 극복하면서도 승리할 줄 믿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사들처럼 오늘 차세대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다윗 같은 일꾼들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사사시대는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 3세대로서 아버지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 그 차세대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해서 그들의 우상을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기는 저희 1세대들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역사를 아는 것으로 끝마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깨닫게 해주셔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대에 사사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 아버지 나갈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 저희 차세대들, 또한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옷니엘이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할 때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맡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차세대들에게 믿음을 주옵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상을 섬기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쫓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 은혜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통화가 안 되는데? 전화가 왔다고 연락이 왔는데요. 아직 통화가 안 되네요. 그러면 통화될 때 다시 또 연결해 주시고, 이 시간에는 제가 아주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어떤 시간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또 치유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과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제임스 한 78세 되신 제임스 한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는데 너싱센터에서 지금 입원하고 계십니다. 과거에는 교회 나가셨는데 지금 교회 안 나가신 지 꽤 되었다고 하는데 이번 기회에 우리 교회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아내 되신 분이 전화로 요청해 왔습니다. 우리 제임스 한 위해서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정옥순 권사님, 또 조현정 사모님, 최우성 전도사님, 김수경 선교사님, 김한신 선교사님, 조영희 형제님, 이동혁 집사님, 허영진 목사님 또 위에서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오늘 이 시간에 모든 아프신 분들 하나님께서 우리 아픈 곳을 치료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소망을 갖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강하게 하시고, 또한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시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게 하시고, 아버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 창조주가 되시고 전능자가 되시고, 또한 아버지 믿음으로 구할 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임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깨끗하게 씻겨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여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때 모든 아픈 분들의 그 연약한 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능력, 아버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 받아서 하나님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광선, 능력의 역사로 깨끗하게 낫는 귀한 시간, 이 시간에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머리에 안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아픈 상처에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 머리 아픈 자 머리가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 눈이 아픈 자 눈이 낫게 하시고, 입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픈 자 입이 낫게 하시고, 위가 낫게 하시고, 배가 낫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간이 낫게 하시고, 척추가 낫게 하시며, 모든 질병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이 시간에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많은 확진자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여 그들의 모든 아버지 연약한 것에 하나님이여 낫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낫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가족들 가운데 아픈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우리 가족들 가운데 아픈 모든 분들을 하나님이여 우리 가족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모든 질병들이 낫게 하여 주시고, 정신적인 문제들이 낫게 하시고, 영적인 문제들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심령이 믿음으로 불붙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주님이 살아계셔서 저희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에스골 골짜기에 하나님의 뼈 같은 그런 인생이었던 자들이 우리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 치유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제임스 한 아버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는데 하나님 치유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믿음 생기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아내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욱순 권사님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픈 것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발과 발목에 힘을 얻게 하시고 허리에 힘을 얻게 하셔서 걸을 수 있게 주님 도와 주옵소서. 조현정 사모님, 하나님 아버지 수술 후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 치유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조현정 사모님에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최우성 전도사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회함으로 아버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역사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김수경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김한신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조용히 형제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많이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걸음걸이에 하나님 힘을 얻게 하시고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이미 예수님께서 낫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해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도영 목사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며 허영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용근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암 치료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붙잡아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시간에 기적의 시간, 능력의 시간, 치유의 시간 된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알지 못하는 모든 질병까지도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충성되게 아버지 헌신하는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저는 지금 딸아이가 코로나 이후 직업을 잃었어요. 지금 이제 다음 9월 30일까지만 저기 하고 뭐 지금 이제 정말 이달 안에 어디 잡이 돼야지 지금 렌트비도 걱정이고 또 지금 그 딸아이 오빠 저 아들아이가 많이 아파가지고 일을 못하니까 딸이 그 우리 식구들의 가장이 돼서 너무 수고를 하는데 너무 제가 보기 딱하고 엄마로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잡이 어디 꼭 돼야 되는데 15년간 다니던 직장에서 그냥 코로나 때문에 그 부서를 없애버려가지고 말하자면 파이어 당한 거죠.
회복될 수도. 예. 예. 예.
너무 안타까워요.
예.
지난 지금 2020년 11월에 잡이 끊어지고 저 벌써 이제 8월에 네, 그래서 지금 잡 때문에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어떻게 예.
예. 예, 기도할게요. 예. 그럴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딸을 위하여 엄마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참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이 귀한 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조속히 하나님 필요한 직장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정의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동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 적절한 직장에 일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구하라, 아버지 하나님 찾으라, 하나님 앞에 문을 두드리라고 말씀하신 주여, 오늘 이 시간에 귀한 딸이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직장이 있는 줄 믿고 찾고 구함을 통해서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 어머니의 마음속에 믿음으로 하나님 응답하신 줄 믿고 아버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함으로 온 가족이 새 힘과 능력 얻는 귀한 축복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전화해 주셔서요.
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수고하세요.
예. 그 효사랑 선교회에서 제8회 미주 청소년 정체성 찾기 글짓기 공모전이 있습니다. 그림 글짓기 공모전이 있는데 8월 18일 토요일 2시부터 오후 5시 그 테드 크레이징 레저널 파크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글짓기 공모는 9월 18일까지 있다 합니다. 714-670-8004. 8년 동안. 근데 작년도에는 팬데믹 때문에 하지 못했는데 올해 미주 청소년 정체성 찾기 그림 글짓기 공모전이 있는데 여러분이 효사랑 선교회에 전화들 해서 많이들 공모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14일 15일 미주 평통 오렌지 샌디에고 협의회에서 8월 14일과 15일 8.15 광복절 기념 통일음악제가 소스몰에서 있습니다. 저녁 7시에도 있고 통일음악축제는 오전 8시부터 오후 7시까지 있고 또 독도 전시회, 또 이영남 무용단, 또 김세돈, 또 차종호 등 여러 많은 또 이렇게 연예인들이나 가수들 또 단체들이 참여합니다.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무더운 여름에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잘 이 여름을 잘 견딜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아마 끝마치는 시간이 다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효사랑 선교에서 제8회 미주 청소년 정체성 찾기 그림 글짓기 공모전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이 귀한 공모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여 우리 정체성들이 회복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김영찬 목사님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또 많은 후원자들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8월 14일과 15일 8.15 광복절 기념 통일음악제가 아버지 하나님 미주평통 오렌지 샌디에고 협의회 주관으로 이틀 동안 소스몰에서 있습니다. 이 통일축제 음악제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참 통일된 그 기쁨과 즐거움을 같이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기는 전 세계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미얀마의 김영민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고, 전 세계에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낙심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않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도쿄 올림픽이 잘 끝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에 평화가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광복절을 맞이하여 저희들 삶 속에 더욱더 광복의 기쁨을 누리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신 줄 믿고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김준빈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